안녕하십니까, 깨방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료들에게 회의를 하자고 시간별로 나눠서 사무실로 오라고 했습니다. 사무실에 동료들이 도착을 하게 되면, 자, 이렇게 저는 사무실에 없고 복면을 쓴 강도가 사무실 안에 혼자 있을 겁니다. 과연 복면 강도를 마주친 동료들의 반응이 어떨지 함께 보시죠. 야무지게. 어우, 따갑다. 갔어? 아, 갔어요? 야, 너 어디야? 왜 안 와? 나 사무실. 뭐? 왜? 너 어딘데? 왜 계단에 있어? 빨리 와. 어. 뭐 아니야, 사무실에 있는데. 네가 빨리 와. 뭔 개소리야, 빨리 와. 어, 나야. 빨리 와. 나야, 나. 아, 빨리 와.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, 빨리 와. 어? 왜 일로 와, 뭐해? 뭐 하냐고. 일로 와. 이거 내 친구 인사해.
왜 저러고, 왜 저러고 있어?
어? 원래 이런 스타일이야. 왜?
아, 미친 새끼야.
뭘 나한테 미친 새끼야, 왜?
아니, 야!
왜?
왜 이러고 있어?
그냥. 어, 그냥.
보고 있었어. 알고 있었어.
아, 갑자기. 아, 진짜 놀랐잖아요.
아, 눈 맞았네. 왜 그러고 있어요?
네?
아니, 여기 왜 있어요?
아,
선배!
아, 놀랬잖아 선배님. 지랄이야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정승빈.